닫히면은 박혀요.
바뀌죠. 네.
그럼 박히면 다시 들어. 그럼 탑핑.
네. 네.
뒷땅, 탑핑. 손은 지금 여기 있을 거란 얘기야. 그러니까 최초부터 더 이렇게 시작할 거야. 그럼 그냥 이렇게 오잖아. 거기서 이렇게 칠 거야. 자, 좋아. 이렇게 맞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리로 날로 친다. 그리고 멈춰. 그렇지. 예? 네.
아.
저다 끝내줘요. 멈춰. 그렇지. 굉장히 견고하죠?
와우. 네.
예?
이렇게 맞은 것 같은데?
예. 이게 이렇게 맞은 느낌인 거야.
네.
자, 그렇게 돼서 한번 지면을 쳐보세요. 클럽이 안 박혀요. 날로. 그렇지.
이렇게.
자, 이렇게 안 박히지?
아, 그러네요.
안 박히죠? 안 박히지? 예?
네. 근데 <laughs> 볼은 <laughs> 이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근데 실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는 거고, 지금 이게 다 바뀌잖아.
이렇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맞아요.
어?
네.
근데 이렇게 치면 여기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냐. 근데 여기서 스퀘어로 맞은 거예요.
맞아요.
이게. 반갑습니다. 홍삼백님.
안녕하십니까.
칩샷에서 굉장히 뒷땅, top ball, 그리고 거리 세 가지를 전부 다 맞춰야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정말 핵심입니다.
네. 네. 네.
이 칩샷을 할 때 절대 뒷땅 top ball이 날 수가 없다.
기대됩니다. 어휴, <laughs> 그렇게만 되면 뭐.
<laughs> 절대는 납니다.
<laughs>
하지만 지금은 너무 난다.
네네.
거의 날 확률이 굉장히 적어질 수 있는 그 핵심 포인트예요. 그게 라이트 사이드 스윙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예.
자, 클럽을 이거 7번 아이언이에요.
네. 네.
일단 칩샷 연습했을 때 너무 로프트가 있는 걸 가지고 시작하지 마세요.
네.
뭐 긴 클럽 가지고 일단 지면을 한번 대보세요.
네.
지면에 되면 요 솔 부분 있죠. 솔 부분을 이렇게 한번 대보세요.
네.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번에 이렇게 해보세요. 솔 부분. 자, 만약에 우리가 이 실제 로프트로
네. 네.
공을 친다고 이렇게 친다 그러면 뒷땅이 안 나겠죠.
네.
이건 뭐 그냥 이건 대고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쓰는 거니까.
예? 예.
예.
반대로 이 날을 한번 세워보세요. 이렇게 세우고 들어서 쳐보세요.
그렇죠?
네, 잡히죠.
박히죠.
네, 잡히죠.
박히죠. 예. 그 칩샷은 다운 블로우를 해야 된다. 뒷땅 top ball을 안 날라면 다운 블로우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뒷땅 top ball의 범인이에요.
네.
자, 다운 블로우는 이게 다운 블로우가 아니에요. 이건 지나친 다운 블로우. 찍은 거야.
네.
근데 클럽이 우리가 밑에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이 클럽을 백스윙을 하잖아요. 그럼 백스윙을 들면은 이 클럽 헤드 지면하고 들리죠.
네.
예? 지면하고 들리잖아. 이렇게 안 들리잖아.
네.
이 면대로 그대로 백스윙 하면 들려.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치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렇죠? 자, 그럼 지면을 굉장히 이 솔 부분이 통과시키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 칩샷 하시기 전에 거리감을 속도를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이 클럽의 지면을 박히지 않게, 예, 쓸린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공을 쳐도 뒷땅이 안 나요.
네. 쓸게. 소리 쓸린다.
해보세요. 자, 여기서 했어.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예?
다 무시하고. 네. 네.
그리고 이제 속도만 잡을 거예요. 자, 저쪽 뒤에 클럽. 해보세요. 뒷땅이 안 나요. 그쵸? 설사 약간 뒷땅이 나더라도 이렇게 박히잖아요.
그렇죠.
통과해요.
채는 안 박히죠.
이렇게 쓸었어.
네.
쓰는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요게 이제 1단계로 됐다 그러면은 여기서 왼손으로 여기를 잡고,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 놓고 클럽 약간 들어봐.
네.
들고 이 손을 이렇게 잡으면서 홀을 봐요. 자, 그럼 이런 느낌이 돼. 주의할 거는 몸이 약간 돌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로 본 거예요.
열지 않고.
그럼 이렇게 돼. 그럼 여기 각이 이렇게 생겨. 이렇게 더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아, 더.
예? 예. 그럼 홀이 보여요.
네.
자, 아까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솔을 친 거고, 이렇게 해서도 날로 지금 안 됐죠.
네. 네.
날로 안 써졌잖아.
네.
여기서 쓸어. 그럼 클럽이 자연적으로 열려. 그렇죠? 예, 클럽이 열리면 박히지 않고 쓸려서 칠 수 있어.
네. 네. 네.
만약에 닫히면은 박혀요.
박히죠. 네.
그럼 박히면 다시 들어.
네.
그럼 topping.
네. 네.
뒷땅 topping. 눌러서 잡아보세요. 그럼 처음부터 클럽 페이스가 여기서 이렇게 열려. 굉장히 열리죠?
네.
그리고 이렇게 열린 상태로 맞는 것 같아. 예? 그리고 치면서 탁! 망치 치듯이 멈춰보세요. 살짝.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안 되는데요?
그리고 손을 지금 이렇게 뺐어요. 손을 여기서, 손을 여기 쓸 거예요.
그랬어요? 예. 예.
손 여기 있고 얘만 올 거예요. 그럼
이게 돌리는 것 같아서 느낌이 되게 어려워요.
예, 맞았어요. 돌려요.
아, 돌려요? 그냥?
괜찮아. 돌려요. 예.
예, 예.
해보세요. 여기서 돌려요.
응.
돌려요. 돌려요. 이렇게 있어요. 여기 있죠? 자, 그리고 손은 지금 여기 있을 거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최초부터 더 이렇게 시작할 거야.
응.
그럼 그냥 이렇게 오잖아.
응, 응, 응.
여기서 이렇게 칠 거야. 자, 좋아. 이렇게 맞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리로 날로 친다. 그리고 멈춰.
그렇지. 예? 예.
아.
근데 지금 너무 손이 너무 앞으로 나갔어. 몸이 더 앞으로 가야 돼.
네네네.
있어야 돼. 열면 이렇게 돼. 이렇게 해서 더 이렇게 맞을 거야. 날로.
네.
그리고 멈춰. 견고하게.
지금 괜찮나요?
예, 좋아요. 저다 끝내줘요. 멈춰. 그렇지. 굉장히 견고하죠?
와우. 네.
예?
이렇게 맞은 것 같은데?
예. 이게 이렇게 맞은 느낌인 거야.
네.
자, 그렇게 돼서 한번 지면을 쳐보세요. 클럽이 안 박혀요. 날로. 그렇지.
이렇게.
자, 이렇게 안 박히지?
아, 그러네요.
안 박히죠? 안 박히지? 예?
네. 근데 <laughs> 볼은 <laughs> 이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근데 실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는 거고, 지금 이게 다 바뀌잖아.
이렇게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맞아요.
어?
네.
근데 이렇게 치면 여기서 이렇게 치는 느낌이냐. 근데 여기서 스퀘어로 맞은 거예요.
맞아요.
이게.
아, 그게 셋업 때 느낌이.
여기서 이렇게 오면, 자, 그래서 백스윙 때 그 비결은 닫히는 페이스면이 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아, 네.
왼쪽 몸이 낮아지는 이런 tilt turn을 하는 경우에는 칩샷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틸터들. 예.
이 몸이 낮아지는 게 다치게 만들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이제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 어깨를 이렇게 쓰죠.
틸터가 아닌 경우, 예. 높은 경우에.
이렇게 쓰죠. 어깨를 이렇게 쓰죠.
예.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옆으로 일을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수월해지죠. 페어웨이 우드나 긴 클럽을 가지고 지면에 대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서서 하면 열리잖아.
네.
열린 것 같아. 내가 볼 땐 굉장히 열린 것 같아. 자, 열렸어, 열렸어.
맞아요. 예.
그럼 페이스 로테이션이 없어야지만 얘가 이렇게 다녀. 예? 이게 안 다녀.
하, 생크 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움직여. 그게 뭐냐면 카메라에서 보시면 보세요. 이게 그냥 클럽 페이스가 안 바뀌죠?
예.
이게 클럽, 이거는
바뀌죠.
바뀌죠?
바뀌거나, 예.
이거 안 바뀌죠? 안 바뀌죠? 이게 스퀘어 존이 길다 그래서 extension, impact zone이 연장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임팩이야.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게 임팩이야.
임팩의 이미지가 완전 달라져야 되는데.
어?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면대로 들어왔을 때 가능하겠죠?
네.
면보다 가파르면 안 되고.
네, 네, 네.
라이트 사이드 스윙 메커니즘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 18구조 만들고 여기서 클럽을 이렇게 칠 거예요.
네.
보세요. 자, 이런 느낌대로 치기 때문에 뒷땅에 절대 날 수가 없다. 또 이렇게 했을 거예요. 더 이런 느낌도 괜찮아.
네네.
잠깐 스톱.
좋았어요. 그냥 견고하죠?
네.
자, 그런데 지금 가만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섰어. 자, 똑바로 쉐입 없이 서보세요. 자, 지금 이게 타겟이 이렇게 있어요. 타겟 라인이야. 그렇죠?
이게 스퀘어죠, 저의 느낌에.
맞았어요. 그래서 이게 저쪽으로 치기 때문에 이렇게 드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예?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쓴 쉐입을 보세요. 타겟은 여기 타겟 라인 이거지만은 쉐입은 클럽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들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그러면 여기서는 저쪽 방향인 거야. 여기서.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스퀘어가 되기 때문에
그 어라운드를 못 시켜요. 그냥 느낌이.
맞았어요. 그래서 공이 타겟을 처음에 안 갈 것 같이 쓴 거예요.
예.
이거는.
그렇죠. 완전히 뭐 저쪽, 예.
예, 이렇게 이제 타겟을 가까이 치는 거지. 예.
이렇게 해야 똑바로 칠 것 같은 거죠.
맞습니다. 예. 그죠? 자. 오케이, 됐어요.
네.
하체를 닫으려고 그러지 마세요.
네네.
오른발 중심으로 치면은 더 오픈. 예. 그게 풀 페이스예요. 그죠?
와우.
자, 굉장히 깨끗하죠? 자, 이번에는 7번 똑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쳐본 적이 없어요.
예. 알고 있어요. 자, 이제는 그렇게 칠 수 있게 되면은 8, 9조를 잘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그리고 모든 게 이거야지. 모든 게 억지로 만든 게 아니라 이렇게 치려고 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쓴 거야. 그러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친 거야. 옆방향이야. 그리고 똑같아요.
괜찮나요?
네, 네.
와.
간단하죠? 자, 이제 이게 됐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로프트가 있는 걸 도전해요.
네.
로프트가 있으면 여러분 왜 위험하냐면은 약간의 터치가 뒤에 맞아도 그냥 뒷땅이에요. 근데 오픈 웨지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네.
그러면 약간 뒤에를 맞아도 클럽은 잘 빠져나갑니다. 오케이.
됐나요?
예, 셋업 좋아요. 그렇죠. 좋습니다.
네.
단지 달라지는 거는 스핀이 더 많이 먹고 런의 길이가 달라지게 됩니다.
네.